여러분, 시흥 상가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10명 중 9명은 공실지옥 거북섬을 떠올리실 겁니다. 거북섬의 조성 초기에는 어땠나요? 무려 5,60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이 투입된다고 난리였습니다. 연간 200만 명이 몰리는 세계 최대 서핑파크가 온다. 일자리 8,000개가 생긴다. 그런데 7년이 지난 지금 현실은 어떻습니까? 개발 시행사는 땅을 팔아서 8천억 원 매출을 올리고 유유히 떠났는데, 그 광고 믿고 전재산 쏟아부은 개인 투자자들은 지금 공실률 80%라는 지옥 같은 현실을 견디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께 시흥 상가를 추천해 드리려고 현장에 나왔습니다. 아마 부가남 저 사람 제정신인가? 그렇게 좋으면 너나 해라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물건이 독이 든 성배인지 아니면 흙 속의 진주인지 여러분 앞에서 낱낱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까 거북섬이랑 여기 현재 저는 배곧 신도시에 있거든요. 차로는 15분 거리입니다. 이 같은 시흥 안에서도 입지에 따라 누군가는 평생 연금 같은 월세를 받고 누군가는 매달 이자 내느라 피눈물을 흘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동일 시흥 지역 내에서도 이 절대로 사면 안 되는 상가와 무조건 잡아야 되는 상가를 아주 객관적으로 비교해 드릴 것이니 구독 누르시고 바로 현장으로 가 보시죠. 오늘 경매 나온 물건지는 여기 대각선 방향으로 가시면 되는데, 이 안쪽이 배곧 신도시의 메인 상권 중에 하나예요. 이 라인이 한 1.5등에서 2등 정도 되는 라인이거든요. 1등은 어디냐 하면은 저 앞에 저거 아파트 보이시죠? 아파트를 마주보고 있는 대로변 라인이 1등인데 거기에 임대료가 제일 또 비싸요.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경매 물건은 아쉽게도 1등 라인 대로변은 아니고 그래도 먹자 라인 쪽에서는 코너 물건이라 가지고 굉장히 우량합니다. 우량하니까 저랑 같이 배곧 신도시도 보면서 물건지로 한번 같이 걸어가 보시죠. 보시면은 해당 경매 물건 1층이라서 제가 1층 위주로 좀 많이 보여드릴게요. 보면은 맘스터치 있고 요 피자마루 있죠. 여기가 평당 18만원이고요. 지금 현재 걷고 있는 요 라인 같은 경우는 전용면적당 평당 임대료가 15만원에서 78 그 정도 되는 라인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아까 우리 거북섬이랑은 많이 느낌 다르죠. 사람이 굉장히 많고 차량도 많고 이 에너지부터가 좀 달라요, 확실히. 요 길 자체가 이제 배곧 상권을 이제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메인 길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차량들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고 사람들 유동도 많고요. 자, 우리는 여기서 좌측으로 꺾어서 이 상권의 가운데 지역, 즉 먹자 라인이 있는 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지금 2026년 2월이잖아요. 지금이니까 이렇게 꽉꽉 들어차 있지, 제가 예전에 2021년도에 처음 왔을 때만 해도 코로나가 한창이었고, 그 다음에 이 신도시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었기 때문에 이제 초창기에는 공실이 진짜 많았었어요. 많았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성숙이 다 되었고요. 그리고 요쪽 라인도 보시면은 20만원 안 되고 한 15에서 18만원 사이, 그 정도 라인이 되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먹자 라인의 메인 라인이 요쪽 라인이에요. 요쪽 라인. 그 보시면은 여기 뭐 마장동 김씨, 꽈배기집, 쌀통닭집 이게 쭉쭉쭉 있는데, 여기가 임대료가 여기는 20만 원이 넘습니다. 20만 원이 넘고 25만 원까지는 안 돼요. 여기는 지금 제가 조사한 이 매핑지 내에서는 요 라인이 가장 비싼 임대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올라와 보시죠. 그리고 제가 숫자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저 우지커피 보이시나요? 우지커피? 제가 요즘에 저 우지커피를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맛있어서 딥 카페라떼가 맛있는데, 이렇게 임장을 오면은 이제 커피를 마시는데 항상 이제 우지커피 있는 데만 좀 찾아서 오거든요. 미리 오는데 지금 여기 자리가 굉장히 좋잖아요. 여기 임대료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여기 전용면적 9.2평인데 보증금 3천에 월세 280만원, 평당 30만 4천원입니다. 예, 지금 코너고 평수가 작고 또 이게 임대료를 많이 낼 수 있는 이제 아무래도 테이크아웃 위주의 커피 전문점이다 보니까 임대료가 좀 세게 맞춰지긴 했는데 자리는 굉장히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여기도 코너 부동산으로 좀 바뀌었는데, 원래 그 전에 한우 고깃집이었습니다. 한우 고깃집이었고, 여기는 우지 커피만큼은 아니에요. 딱 보시면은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파트에서 사람들이 횡단보도를 건너서 막 물밀듯이 밀려오거든요. 밀려와서 동선이 요렇게 이렇게 잡힙니다. 잡혔을 때 코너 라인, 먹자 라인이니까 여기가 30이고 얘가 한 25, 그렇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고, 이 양 옆으로 해서 임대료가 조금씩 낮아지는 그런 구조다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해당 경매 물건은 입지가 엄청 좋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이 라인이 제일 좋은 라인인데 코너고, 우측으로 딱 봤을 때 따라라라 저기 순댓국집 보이시나요? 저게 현재 경매로 진행되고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입지가 아주 좋죠. 지금 순댓국집이 보시다시피 이게 15평 두 개를 써서 이제 30평을 순댓국집이 들어가 있는데, 요게 반이 지금 경매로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 옆에 지금 주도방이니 여기 깡우동이니 우균이 전부 다 임대료를 좀 다 알고 있거든요. 현장 분위기 한번 좀 보여드리는데, 여기 라인 지금 1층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당 평당 임대료가 15에서 20만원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다면 현재 해당 현재 경매로 진행되고 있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 라인에서 코너고, 그 다음에 저 길로 사람들이 어느 정도 유동이 있기 때문에 이쪽 라인에서는 가장 좋은 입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요 임대료는 10만원 후반대로 보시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이거든요. 아, 이게 진짜 저는 이 지역을 하도 자주 와서 잘 아는데 옛날 공실이 정말 많았었거든요. 진짜 공실이 싹 다 지금 없어지고 있네요. 현재 지금 이 라인에 딱 보면은 공실이 1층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순댓국집 저 정도 되는 코너 물건이면 그게 있어요. 그게 바로 바닥 권리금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상가 전문을 하는 부동산에 들어가셔가지고 바닥 권리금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지 문의를 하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주변 좀 더 보여드릴게요. 예. 근데 지금 시간이 지금 목요일 오후 6시가 조금 넘었는데 순댓국집에 손님 너무 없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파트를 바라보고 있는 라인인데, 이쪽은 안쪽 우리 먹자 메인 라인보다는 임대료가 조금 더 낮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곱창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이쪽 라인 같은 경우는 20만원 되지는 않습니다. 예, 되지는 않고요. 옛날에 이거보다 더 낮았는데 그래도 많이 들어찼어요. 많이 좋아졌죠. 대로변 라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배곧 상권에서 가장 A급 1등 자리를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사람들 보이시나요? 주로 그리고 연령대가 굉장히 어리다는 게 지금 보이죠. 그리고 항상 현장 나오셨을 때 길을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연령대라든지 그런 걸 좀 보시면 좋고, 그 다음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거, 현장 딱 나왔을 때 이렇게 자전거들이 많다. 이건 뭐냐? 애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애들이 자전거를 여기다 파킹을 딱 하시고 요 위에 올라가서 학원을 간다는 거죠. 네. 이쪽에 다 이제 학원 메인 라인 쪽입니다. 학원, 병원 이렇게 쭉 맞춰진. 그래서 여기 지금 대로변 1층 라인 같은 경우는 아까 지금 그 현장감이 좀 느껴지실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히 안쪽도 좀 에너지가 넘쳤는데 여기는 사람이 좀 더 많아요. 여기는 1층 기준으로 평당 임대료가 25에서 30만원 라인입니다. 안쪽은 아까 어땠죠? 15에서 20, 메인 코너 쪽은 뭐 25에서 30까지 갔지만 여기는 기본적으로 그냥 25에서 30이에요, 전부 다. 그런데 만약에 저기 예를 들어서 KT 코너 자리 이런 데는 당연히 30이 넘어가겠죠. 또 이 라인에서도 1등이니까. 제가 며칠 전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상가의 그 가치, 즉 가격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숫자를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임대보증금이고 또 하나는 월세예요, 월세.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매매 수익률입니다. 매매 수익률. 매매 수익률이 뭐 4.5%의 거래가 되네, 5%의 거래가 되네, 6%의 거래가 되네. 이거는 해당 지역마다 입지마다 층별로 다 다르거든요. 왜냐하면 그건 한국은행 기준금리랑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공실 리스크가 다 반영이 돼서 그래요. 그래서 현재 요 지역 배곧 신도시의 요 라인, 요 섹터 지금 보시고 계신 요 섹터 같은 경우 매매 수익률 기준으로 봤을 때 4.2에서 5% 정도로 현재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타까운 게 여러분들한테 이 현장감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시흥이라고 다 같은 시흥이 아닙니다. 제가 설명드린 이 배곧의 뒤에 보이시는 이 경매 물건과 이 주변처럼 이미 인프라가 안정되어 가고 또 주변 아파트 단지가 탄탄한 곳과 아까 처음에 보셨던 이 거북섬처럼 화려하게 그렇게 지어놨어도 이 배후 수요가 받쳐주지 못하고 고립된 곳은 입지, 배후 세대, 환경 모든 면에서 확연히 다릅니다. 이 차이를 읽어내지 못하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은 순식간에 녹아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상가투자 마냥 쉽지는 않습니다. 확실한 수익이 보장되는 물건을 찾는 건 사실 더 어렵죠. 그래서 앞으로 제 채널 이 부가남에서는 이 거북섬처럼 투자금이 묶여버릴 위험한 곳은 어디인지, 반대로 기회가 숨어있는 곳은 어디인지 가감없이 공개할 예정입니다. 구독해 두시고 빠짐없이 챙겨보시면 진짜 가치 있는 물건을 알아보는 안목을 기르실 수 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부가남이었습니다.